하태원입니다. 오늘의 할 콘텐츠 브롤스타즈 브롤로 좀 바꿀게요. 오늘의 오늘은 리코리코리 리코로 할 건데요. 오늘 솔로 showdown이 나와가지고 완전 솔로 showdown을 해볼게요. 이제 들어갑니다. 제가 리코리코를 리코리코를 못하 어 비 뭐야? 정말 놀랐어요. 어, 저거 다시 한번 해볼게요. 비가 어렵, 비가 제일 쉽네요. 비가 저를 한 방에 죽였어요. 비는 좀 센 것 같아요. 근데 영웅 브롤라 전 아직 없어요. 전 초보라. 지금 아직은 아, 이제 시작했고요. 이게, 이게 잠깐. 내 거야, 내 거! 내 거라고, 내 거, 내 거! 아, 저거 이게 잘 못하는 것 같아. 덕이 너무 괜찮죠? 마이너스는 아니라면. 이번에는, 음, 오늘은 모티스로 해볼게요. 그냥. 제가 이 유튜브를 처음 하는 거라서 좀 알려줘요. 좀, 어, 이게 뭔가 제가 브롤스타즈를 처음 하다 보니까 이게 브롤스타즈가 좀 어렵네요. 아, 이 상자 먹어야 돼. 됐어. 저 콜트는 잡아야 돼요. 네, 이제 중요한 순간입니다. 잠깐만, 씨. 아싸, 나이스. 했고요. 애들이 저런 데 있으면 안 되거든요. 아, 저거까지 먹어야 되는데. 저 칼, 저 칼 잡아야 돼.
저 리콘 잡아. 생존 브롤러 다섯 명! 아, 이제 좀만 잡으면 되는데 애들이 다 어디 갔어요? 애들이 꼼짝도 하질 않아. 좀 여기 좀 뚫어봐, 콜트야. 아씨, 죽을 뻔했다. 와, 큐브 채우고 있나? 아, 저걸 못 잡네요. 아, 아쉬웠는데. 어. 아, 그래도 이제 어, 잠깐만, 뭐죠 이게? 아, 이제 스타드롭이네요. 영웅! 코인 이백 개. 아, 아쉽, 아쉬워요. 저거 좀 있으면 에드거 이걸 얻을 거거든요. 코인 오백 개만 더 사면 되는데 어떻게 해요. 아, 이제 오늘 영상도 재밌었죠? 오늘 이제 끝날게요. 안녕!